깡 에이디만 가자.
가는 중, 가는 중.
어, 보여주시나 형님?
넌 쿨채찍.
<laughs>
우와, 데미지 이게 마오카이.
나왔어.
어?
아니, 다른 애들 다 날아다니는데 왜 나는 걸어다니는
어?
어? 어? 날 지켜!
아니, 다른 애들 다 뛰어다니고 날아다니는데 나는 걸어다니는.
아도게!
오케이.
뭐야? 오니? 널 못 믿고요? 아, 뭐, 입망이 미쳤죠. 두터운 거 입망.
일단 일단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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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베 인베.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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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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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어?
아, 그 원따봉 해야지, 원따봉. 그래 오지.
어?
나 플래시 플래시 받았어.
야, 오른 여기서 춤춰 뭐해? 오른 빨리 춤춰야지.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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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낚였다 낚였다.
나이스 나이스.
오도도도. 아!
아, 아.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 호도도도. 호도도. 호도도도. 근데 여러분 현솔이랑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지금. 약간. 현솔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야, 무조건 전투는 여기서. 세루야! 세루야!
스킬이 없어.
세루야, 헐! 무조건 여기서 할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가렌 가렌 유미가 여기 또 이렇게 있네.
This is Maokai!
아, 뭐 오른보다 훨씬 좋네 저게.
오.
이거 안 되네.
와도 무조건 이겨요.
야, 이거
형 가.
아.
잠깐만, 얘네 열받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세루야!
아, 열받아 열받아 형. 와.
왜?
세루야! 그래, 보여줄게. 미, 부금 틀었다, 세루야. 부금, 부금. 세루야. 세루야! 부금 틀었다.
나 빼드 나 빼드.
세루야! 여기서 제법인데?
깜짝아.
안 돼!
우르프 솔랭, 아, 더블 선마해야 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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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알겠습니다.
<laughs> 미안해.
도망치세요.
어?
죽여줄게 죽여줄게 죽여줄게.
와!
버려
아, 까비.
오이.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오이. 뭘 바로, 뭘 바로, 뭘 바로야. 우리 둘이서
형 아니 할 수 있어. 나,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뭐야, 왜 이렇게 못해? 진짜 못하네.
bottom bottom 가는 중. 케이스 나 기다렸지?
아, 유미 웃는데 형 열받.
들어와, 오니?
나이스.
오니?
일종 보통 선생.
일종 보통.
일종 보통 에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있어.
하이, 하이, 하이.
와, 아칼리 너무 센 거 아니야?
야! 와!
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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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미.
개사기 여러분 빨리 솔랭하러 가자, 마오카이.
나이스.
와, 오진다. 깡 에이디만 가자.
가는 중, 가는 중.
어, 보여주시나, 형님?
넌 쿨채찍.
<laughs>
우와, 데미지 이게 마오카이.
나왔어.
어?
아니, 다른 애들 다 날아다니는데 왜 나는 걸어다니는
어? 어?
어? 날 지켜!
아니 다른 애들 다 뛰어다니고 막 날아다니는데 왜 나는 걸어다녀?
아도게.
홍채.
뭐야? 오니?
오니?
이거.
어, 안 도와드릴게요.
야, 버리지 마!
안 도와드릴게요.
와, 진짜 좋다, 마오카이 근데. 이 W가 약간 피해 웅덩이 느낌이네.
유미 키우자, 유미 키우자.
아, 아.
와, 너 돈 다 쓸려.
유미 키워야 돼.
이건 그냥 제 변태 가면 되겠다.
오른 가는 중, 오른 가는 중.
변태. 변태.
나이스. 너무 달고.
아, 나 죽기 싫어.
오. 내 생각에 우르프에서 오른을 좋게 쓰려면 공속을 가야겠다.
어, 너도?
그냥 그냥 평타가 세게.
오, 살렸다.
어깨 살았나?
어, 잘못 썼다.
어깨 살았노.
어, 이거 사면 안 되는데? 삼천이 안 되네, 피가?
뭐 카이사 재밌다.
아.
카이사 진짜 재밌다. 어, 뭐야 뭐야 뭐야.
도망가, 도망가.
에이스 등장, 에이스 등장!
오른 오른 오른?
오, 에이스 등장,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어, 마오카 왜 이렇게 좋냐?
오, 뭐야?
아, 거기에! 그 정도 애정이 있어야 돼, 오른은. 웬만한 애정으로. 너는 가끔 블라디 하잖아. 아니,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침대! 아, 무조건, 무조건 이겨!
뭉글러가이유.
마크해, 마크해! 어, 아까 너랑 케이님이랑 야봉님의 현소리가 즐길 때 존나 빡쳤잖아요.
나 혼자서 <laughs> 뭘 리프트 서버해?
빨리 끝내라고 막.
<laughs>
나 혼자 뭘 리프트 서버해?
<laughs>
형이 그래도 왜 전에 빨리 끝내려는지 알겠지, 세로야. 딜량이라서 상관없던 거야.
오케이.
아무무요? 아무무가 얼마나?
슉슉슉슉슉.
오케이. 영 점 이상무.
오 잠깐만 잘못. 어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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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니 어디?
아, 나 한 명 아웃.
Nice nice nice. 예능 예능 예능.
한 명 제꼈고.
이걸 또 몰라주시네.
어! 좋아, 딜량이. 어, 잠깐만. 딜량 많이 는 것 같은데? 우리, <laughs> 뭐야, 이거.
오니?
오니? 오니?
와, 한 명 더 끼고.
오니?
오니?
죽더라도 딜 넣고 죽- <laughs> 죽더라도
오니?
또라라, 또라라.
이제 나갔던 모래 경화가 마가신 오케이.
죽더라도 딜 넣고 죽어야겠다.
딜 넣어야 돼, 딜 넣어야 돼. 오케이, 킬 먹으면 더 좋고.
아, 없어졌어? 그럼 안 눌러도 되네, 오케이.
빨리 와.
야, 애들 어디가?
아, 옛날엔 E 누르는 게 맞았는데, 지금은 그거래요. 아, 예. 패치돼, 패치.
말 없는 것 봐, 진짜. <laughs> 야, 이거 하지 마!
야, 여러분, 방송이에요, 여러분들.
이 사람들아!
방송이에요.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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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뭐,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예요.
오케이, 게리 형 헤맨다, 게리 형 헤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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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아니, 몇 명은.
나이스.
네?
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 오, 잠깐만.
top에 뭐 있어, 챔스?
어?
연타하면 쿨이 안 돌아.
어, 누구, 누구 있어서 야,
호응 안 해요. 호응 안 해요.
아 이거 아 내가 알아 할게, 내가 알아 할게. 아 내가 알아 할게, 내가 알아. 오니?
아, 이거 카서스 개똥템인데? 나 왜
이게 탈론인가? 되게 재밌네.
오 잠깐만.
킬을 먹어야 텐데, 이게.
십 분간 반성 시간.
어, 뭐야.
아, 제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제 건데 왜 내가 안 먹어지냐, 이거.
아 씨발 이거 뇌절충. 아 짜증나 진짜.
나이스.
마무리.
마무리 뭐야?
마무리 뭐야.
어, 말파, 말파 뛰어온다, 말파
사발총이야, 사발총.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뛰어온다.
뭐야 그거?
중.
버그야?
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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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가는 중, 가는 중.
뭐야?
아, 뭐야.
어, 어.
어떻게 살았지?
오, <laughs> 카레.
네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볼링난 형님까지 그러면 저 진짜 미쳐버립니다.
Bottom 재밌어 보이는데?
아이 안해 안해 아이 안해 진짜. 안해 개새끼들아 진짜. 어 짜증나 진짜.
<laughs>
<laughs>
어 가리 괜히 했어 진짜.
간, 간.
와, 와볼래?
우르프 아웃 온다.
가는 중, 가는 중.
아
와.
어, 다 죽었지, 둘 다 죽었지, 오케이.
몰라요, 정글 볼 거야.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오케이.
하나
다 됐고, 다 됐고, 다 됐고, 다 됐고.
아 짜증나 진짜. 이래서 우르프 가면 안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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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른을 해야 돼.
어, 뭐야! 카이사 개사기챔!
아니, 카이사 너무 사기야, 이거.
아, 카이사!
아 근데 카이사 진짜 좋나 보다. 전판부터 캐리하네.
저 너무 사기 같아요.
눈으로 가는 중.
오른 하면은 오른 하면은 훈수 댓글
절대 안 맞지.
눈 굴러가유.
없는데. 오른님 그립습니다.
눈 올라가요.
내 거!
나이스.
이악 물고 할 줄 몰랐어. 이거 질게임이잖아 사실 우르프가. 이, 이, 이악 물고 몰랐어.
<laughs> 여기 봐요, 여기 봐요. 이양 물어요.
<laughs>
우와 우와 이악 물.
이야공, 이양 물어요.
내 거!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이거 내가 보기에는 얘 아님 얘인데?
이거, 이거 일 등 못하겠다. 그니까. 아, 나, 나, 나 일 등 못해요. 나 킬 봐. 사 킬이야.
음 못해 못해.
탈론이야, 탈론.
아 탈론도 안 될 것 같은데?
아, 탈론 킬을 진짜 엄청 잘 먹었어.
카서스 아니면은 야공이 아니야?
형, 탈론이 지금 유력 후보. 딱 그니까. 딱 그니까.
그래 팔만 원보다는 뜨끈한 국밥 나쁘지 않지.
아니, 탈론은 킬만 잘 먹는 친구라.
간다, 간다, 간다.
근데 킬이 아니라 딜량이라.
그것도 맞아.
<laughs> 눈은.
오케이.
어 한번 풀발기 했더니만 순간.
와우.
형, 근데 누누도 십사 킬이에요.
아, 아 맞네. 딜량 이 등이구나.
아, 내, 내가, 내가, 내가 사 등이겠는데?
아 딜량 이 등이야. 이 등. 이 등이 먹는 거야.
내가, 내가 삼 등인 것 같은데, 이거?
내가 이 등 아닌가, 지금. 딱 이 등 각인데.
아, 이거 몰라, 몰라, 몰라.
카서스가 이 등이지 않을까? 쟤 계속 궁 계속 주면? 와, 어? 일단 이하공은 일 등이다.
아니, <laughs>
이하공 일 등일 것 같은데? 어?
와.
어, 뭐야?
꿀마다 궁극기 쓰는 세루?
와! <laughs> 개꿀.
<laughs> 이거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진짜?
<laughs>
아 근데 K는 아닐 것 같은데?
케인 십육 킬인데?
아니 킬.
레벨, 레벨
우와, 이거 어떻게 살았누? 오.
빨리 십일 렙 찍어야 되는데.
어, 뭐야, 소리 쳤어.
어?
아니, 이거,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와, 사라졌다! 어?
아, 아니!
어, 이러면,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과연?
아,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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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아, 근데 이거 내가 일 등일, 내가 일 등일 것 같은데, 이거?
여러분들 리액션, 리액션 잠깐만 좀 그 안 하는 거 부탁.
과연?
마이크 좀 꺼주세요. 마이크 좀.
오케이.
오케이.
난, 난 절대 못해. 난, 난 국밥 먹어야지. 나. 나는 나 꼴찌야. 나 무조건 꼴찌야. 난 무조건 꼴찌고.
아! <laughs> 말도 안 돼. 아, 어떻게 삼 등이야.